내 수입차가 단돈 몇만 원으로 새 차 컨디션으로 되찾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매일 타는 내 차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은 없으신가요? 저는 요즘 들어서 부쩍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 에마가 언제부턴가 힘이 좀 달리는 것 같고 특정 신호 대기 중에 핸들로 전해오는 잔 진동이 은근히 신경 쓰이더라고요. 가장 거슬렸던 건 아침에 처음 시동을 걸 때 들려오는 겔겔겔 하는 마치 엔진 속에서 무언가 거칠게 갈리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이 소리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이 쓰였습니다. 사람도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삐걱거리기 시작하잖아요. 자동차도 시간이 지나면 어쩔 수 없는 건가, 세월 앞에 장사가 없는가 싶어서 조금 우울해지던 찰나였습니다. 덜컥 정비소에 가자니 아, 이거 큰 돈이 깨지겠구나 하는 걱정이 앞섰고요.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거나 추천하시던 이것을 한번 써보기로 하였습니다. 네, 바로 불스원샷 수입차용 엔진 관리 세트입니다. 네, 좀 특이하죠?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더라고요. 어, 국내용에, 국내용은 국내용으로 따로 있습니다. 저는 어, 오래된 수입차를 타서 요거를 지금 네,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엔진 오일에 넣는 거고 이거는 연료 주입구에 넣는 겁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 액체에 몇 병 넣는다고 차가 달라질까 하는 의심이 들었죠. 그런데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 두 제품으로 어떻게 제 차의 컨디션을 새 차처럼 되찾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왜 이 두 가지가 반드시 함께 필요한지 그 숨겨진 원리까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딱 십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의 차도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차가 왜 힘을 잃고 덜덜거리게 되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알아봐야 합니다. 첫 번째 범인은 바로 엔진 속에 쌓이는 카본때입니다. 엔진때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음식을 조리하고 나면 냄비나 프라이팬에 그을음이 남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동차가 연료를 태우고 나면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불완전 연소된 그을음, 즉 카본 찌꺼기가 남게 됩니다. 특히 저 같은 수입차나 최신 국산차에 많이 적용되는 지디아이, 즉 가솔린 직분사 엔진은 이 카본때 문제에 구조적으로 더 취약합니다. 과거의 엠피아이, 다중포트 분사 엔진은 연료가 공기가 들어오는 길목인 흡기 밸브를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밸브를 씻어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효율을 극대화한 지디아이 엔진은 연료를 연소실 내부에 직접 고압으로 분사하기 때문에 연료가 흡기 밸브를 거치지 않아요. 그 결과 blow-by 가스나 엔진오일 유증기 등이 흡기 밸브에 그대로 눌러붙어 딱딱한 카본때로 변해버리는 구조적인 단점을 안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신 지디아이 엔진의 빛나는 성능 뒤에 숨겨진 아킬레스건인 셈이죠. 이렇게 엔진의 핵심 부품인 인젝터, 즉 연료 분사 장치, 흡기 밸브, 그리고 연소실의 카본때가 스케일링하지 않은 치아처럼 덕지덕지 끼면 어떻게 될까요? 인젝터에서는 연료가 안개처럼 곱게 분사되지 못하고 흡기 밸브에서는 공기의 흐름이 막힙니다. 결국 연소실 안에서 제대로 된 폭발이 일어나지 않게 되죠. 그 결과, 최종 결과가 바로 우리 몸으로 느끼는 출력 저하, 연비 하락, 그리고 소음 및 진동 증가로 나타나는 겁니다. 두 번째 범인은 어쩌면 카본때보다 더 무서운 녀석일 수 있습니다. 바로 엔진 슬러지인데요. 이건 우리 몸의 혈관을 막는 콜레스테롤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정말 쉽습니다. 자동차의 혈액과도 같은 엔진 오일이 엔진 내부의 높은 열과 압력에 시달리며 산화되고 여기에 각종 카본 찌꺼기, 외부에서 유입된 미세먼지, 엔진 내부에서 발생한 쇳가루 등이 엉겨붙으면서 끈적끈적한 겔 형태의 찌꺼기로 변하는 거죠. 이런 슬러지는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놓쳤을 때 또는 저처럼 시내 주행 위주로 짧은 거리를 반복해서 주행하는 가혹 조건에서 특히 잘 생깁니다. 이 끈적한 슬러지가 엔진 내부의 머리카락처럼 가느다란 오일 통로를 막아버리면 윤활과 냉각이 절실하게 필요한 부품들의 혈액 공급이 끊기는 것과 같은 치명적인 상황이 발생합니다. 결국 엔진 부품의 마모가 급격히 심해지고 최악의 경우엔 엔진이 그대로 눌러붙는 상상만 해도 끔찍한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카본때는 연료가 지나다니는 연료 라인의 문제이고 지금 말씀드린 엔진 슬러지는 엔진 오일이 순환하는 오일 라인의 문제입니다. 불스원의 공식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이 두 라인은 엔진 내부에서 서로 만나지 않는 별개의 시스템입니다. 즉, 소화기관에 문제가 생겼을 때 혈관 청소를 한다고 해결되지 않는 것처럼 자동차 엔진 역시 두 가지 문제를 각각의 방법으로 관리해 주어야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두 개의 제품이 한 세트인 이유를 설명하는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 두 명의 무서운 적을 어떻게 물리쳐야 할까요? 첫 번째 처방은 바로 이 녀석, 연료 첨가제 불스원샷입니다. 이건 막힌 소화기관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소화제이자 몸속 독소를 빼주는 디톡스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제품의 원리는 생각보다 아주 과학적입니다. 이걸 연료 주입구에 넣고 주유를 하면 이 똑똑한 세정 성분이 연료와 함께 엔진 구석구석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젝터, 흡기밸브, 연소실 벽에 단단하게 고착된 카본때를 화학적으로 녹여버리는 거죠. 이렇게 녹아서 떨어져 나간 미세 카본 입자들은 기체 상태가 되어 배기가스와 함께 머플러를 통해 깨끗하게 배출됩니다. 그 결과 막혔던 인젝터 노즐이 뚫리면 연료 분사가 다시 정교해지고 흡기 밸브의 공기 흐름이 원활해지면 엔진이 잃어버렸던 본래의 힘과 연비를 되찾게 되는 원리입니다. 사용법은 보시는 것처럼 간단합니다. 주유소에 도착해서 주유를 시작하기 전에 연료 주입구에 한 병을 남김없이 다 넣어주고 연료를 삼분의 이 이상 가득 채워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처럼 그냥 주유소 갈 때 트렁크에 쓱 꺼내 넣기만 하면 되니 일 분도 채 걸리지 않는 정말 간편한 관리법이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주둥이가 짧습니다. 그래서 연료 주입구에 바로 넣으면 제대로 들어가지 않고요. 그래서 다이소나 뭐 평소에 가지고 계신 깔때기가 있다면 깔때기를 하고 각도상 이거를 그 나무젓가락으로 살짝 밀어서 넣어주시면 금방 들어갑니다. 네. 자, 이렇게 엔진 속을 깨끗하게 디톡스했으면 이제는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영양을 공급해줘야겠죠. 두 번째 처방은 바로 이 엔진 코팅제입니다. 이건 내부의 금속 부품을 위한 고농축 영양제이자 거칠어진 피부에 바르는 보호 로션 같은 개념입니다. 엔진 내부에서는 수많은 금속들이 일 분에 수천 번씩 엄청난 속도로 움직입니다. 이때 발생하는 마찰과 마모는 상상을 초월하겠죠. 특히 밤새 주차 후 아침에 거는 첫 시동처럼 엔진 오일이 중력에 의해 엔진 하부 오일팬으로 다 가라앉아 있을 때 유막이 없는 상태에서 마모, 즉 드라이 스타트가 엔진 수명에 가장 치명적입니다. 이 엔진 코팅제는 엔진 내부의 실린더와 피스톤 같은 핵심 부품 표면에 현미경으로나 볼 수 있는 강력한 화학적 보호막을 형성해서 이런 마찰과 마모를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엔진을 훨씬 더 조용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것도 사용법은 정말 쉽습니다. 엔진오일 주입구 캡을 열고 한 병을 다 넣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엔진오일을 막 교체하고 난 깨끗한 상태에서 넣어줬는데 이왕이면 깨끗한 오일과 섞이는 게 더 효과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 넣고 나서는 캡을 닫고 약 이 분 정도 공회전을 시켜서 기존 엔진오일과 코팅제가 잘 섞이도록 해주면 모든 관리가 끝납니다. 이 두 가지 제품의 역할이 어떻게 다른지 명확하게 이해하셨나요? 연료 첨가제가 엔진의 성능 저하를 유발하는 적극적인 원인 카본때를 제거하는 공격수라면 엔진 코팅제는 엔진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지속적인 위협, 마찰, 마모로부터 보호하는 든든한 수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만들어내는 시너지는 단순히 원 플러스 원이 아닙니다. 연료 첨가제를 통해 엑셀 반응이 가벼워지고 출력이 살아나는 성능의 개선을 느끼게 되고, 동시에 엔진 코팅제를 통해 소음과 진동이 줄어드는 감성의 개선을 느끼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체감이 합쳐졌을 때 바로 비로소 운전자는 와, 내 차가 정말 새 차처럼 부드러워졌구나 하는 종합적인 만족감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과연 효과는 있냐고요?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넣자마자 차가 무슨 슈퍼카처럼 변하는 그런 마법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며칠 꾸준히 운행해보니 제 차를 매일 타는 저만 느낄 수 있는 아주 확실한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체감된 건 정말 엑셀 페달이 부드러워지고 가벼워졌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차를 출발시킬 때 꾹 밟아야 굼뜨게 나가던 느낌이 있었다면 이제는 발을 살짝만 얹어도 차가 스르륵 하고 미끄러지듯이 부드럽게 나가는 느낌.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계속 신경 쓰이게 했던 아침 첫 시동 시의 그 갤갤갤갤 거리는 거친 소음이 정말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지금은 아주 차분하고 정숙하게 시동이 걸려요. 주행 중 엔진음 자체도 한 톤 정도 낮아지고 차분해진 느낌입니다. 이게 단순히 제 기분 탓, 즉 플라시보 효과가 아니라는 객관적인 증거도 있습니다. 불스원샷은 자동차 부품연구원을 비롯한 국내외 여섯 개 공인 시험기관에서 백 회 이상의 공식 테스트를 통해 출력 복원, 연비 향상 효과를 과학적으로 입증받았고, 특히 까다롭기로 유명한 독일 기술감사협회 티유브이 인증까지 획득한 제품입니다. 제 차에서 일어난 이 긍정적인 변화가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라고 생각하니 더 믿음이 가더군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자동차 관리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계절이 바뀔 때마다 몸에 좋은 영양제를 챙겨 먹듯이 주행거리 삼천 킬로미터에서 오천 킬로미터마다 혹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이 불스원샷 세트 하나로 관리해주는 습관만 들여도 내 소중한 차를 훨씬 더 좋은 컨디션으로 더 오래 탈 수 있습니다. 나중에 예방하지 못해서 비싼 수리비로 목돈이 나가는 상황을 막아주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자동차 생활 팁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즐거운 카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저처럼 직접 사용해 보신 분들이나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함께 소통하며 유용한 정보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갓생활티비였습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